엠비에이 교육에 대한 사항을 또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민 교수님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어, 민순홍 교수입니다. 아, 오늘 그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경영교육인증원과 그리고 경영대학 경영, 어, 경영대학원 협의회 그리고 경영학회 회장님들, 또 이사장님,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그 뭐 앞에 쭉 말씀을 하셨지만 이제 우리 그 이렇게 그 서로 정보를 공유해서 어, 지식을 공유해서 좀 더 좋은 어, 우리 경영, 경영학교로 나아가기 위한 그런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좀 무리해서 예, 그 자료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제 아까 그 우리 좌장님께서도 그 엠비에이 교육의 좀 특수성을 좀 말씀을 좀, 어, 잠깐 언급하셨어요. 그래서 어, 어려움이 많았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저는 좀 비대면 교육에 관련해서 좀 이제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좀 큰 틀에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어, 제가 좀 공유하고 싶은 것은 과연 우리가 엠비에이 교육의 핵심 가치가 무엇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엠비에이의 그 지금 우리 또 특히나 한국의 경영전문대학원은 주축이, 어, 우리가 야간 파트타임 대학원으로 되어 있고요. 또 주말 프로그램이 있는 데도 있고, 또 풀타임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주로 풀타임은 어, 글로벌 엠비에이라는 형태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랬을 때 그럼 우리 엠비에이 교육의 핵심 가치는 무엇인가 우리 다시 한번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제가 뭐 쭉 나열을 해놨습니다만은 뭐 중요한 것은 어쨌든, 어, 이, 어, 평균 연령이 요새 그 입학할 때 우리 그 연세대학교를 봤을 때는 평균 한 삼십칠 세, 삼십팔 세 정도 됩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제 그 직장에서 한 차장급 정도 되는 그런 나이고요. 또 뭐 이렇게 평균이니까 뭐 부장급, 어, 뭐 임원도 있지만 또 과장급, 어, 뭐 이렇게 돼 있고요. 또 많은 그 경영전문대학원들이 또 자격 기준을 미니멈을 또 해놨어요. 어, 경력 몇 년 어, 이하는, 어, 뭐 지원조차 못한다라는 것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전부 앞으로 향후 승진해서 C-suite에 가고 싶은 학생들일 겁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은 지금까지는, 어, 주로 전문 분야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비즈니스 코어에 대해서, 어, 경험을 하고 싶고요. 또 케이스, 어, 뭐 기반 학습을 누구나 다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동료 학생들의 다양한 의견을, 어, 수렴하는 방법을 배우고, 또 이를 통해서 best practice를 익히고, 또, 어, 실무 경험을 할 때는 항상 뭐 저도 실무 경험을 해봤습니다만은 의문이 있죠. 이게 왜 이렇게 될까? 일단은 뭐, 어, case by case로 되긴 됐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실패했을까? 성공했을까? 이런 것들을 엠비에이 이론 교육을 통해서 자기만의 그 생각의 틀로, 어, 바꿔나가는 거, 뭐 이런 것도, 어, 바라고 있고요. 또 커리어 개발을 위해서 이제 우리 브랜드 있는 네트워킹을 하고 싶어 합니다. 네, 다 이제 우리 경영전문대학 각각의 그 브랜드가 있고요.
또 이를 통해서 이제 현 직장에서 승진을 하는데 라이센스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이게 일종의 자격 기준인 것 같아요, 요즘은. 그래서 이게 없으면 이상한 거, 있으면은 뭐, 어, 그냥 뭐 당연한 건데 없으면 이상한 것이 돼서 라이센스라고 이제 표현을 했고요. 또 요즘은 또 이직을 또 하겠다는 학생들도 꽤 있습니다. 어찌됐건 이런 그, 어, 뭐, 그 엠비에이 가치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번에 근 일 년간 지속된 우리 엠비에이 학습에서의 그 비대면, 어, 이 중심의 엠비에이 학습의 의미가 무엇인가라는 것은 우리가 좀 더 사회, 어, 전반적인 어떤 변화를 가지고 살펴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밀레니얼 세대가 우리 엠비에이 학생들의 주축입니다. 어, 그런데 이 학생들은 누구냐? 뭐 제가 이렇게 간단히 표현했습니다. 인터넷 인강의 수강 전문가들이죠. <laughs> 저는 뭐 강의 전문가 아니고 수강 전문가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대면이라고 하는 순간 벌써 이 우리 밀레니얼 세대들은 온라인 강의, 온라인 강의는 인터넷 강의, 인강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인강이란 뭐냐? 우리가 다 주지하시다시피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부분을 원하는 속도로, 그죠? 그래서 보통 일 점 오 배 내지 이 배로 배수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듣잖아요. 자, 이런 그 아주 유용한 학습 도구입니다. 더, 더 중요한 것은 이게 일타 강사들을 내가 골라서 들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일타 강사 어떻습니까? 우리 티비에도 요새 일타 강사들이 나오시는데 얼마나 재미있고 친절하게 또 쪽집게잖아요. 또 딱 찍어줍니다. 이게 시험에 나와. 밑줄 줄, 어, 줄 잘, 잘 긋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반복해서 내가 들을 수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내 취향에 따라 들을 수 있죠. 이거는 뭐 완전히 뭐, 뭐 나만을 위한 그런 학습 도구죠. 자, 그래서 이제 학습 효, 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이건 또 어떻게 합니까? 뭐 추천하는 거 쭉 읽어보고 댓글 읽어보고 거기에 따라서 내가 둘러보고 선택하고 그 다음에 평가한 다음에 또 이거 추천, 추천 안 해. 이렇게 올립니다. 자, 이런 식의, 어, 이 세대가 바로 밀레니얼 세대입니다. 이건 좋고 나쁘고를 제가 평가하는 건 아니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어, 인강으로 지금 그 일 학기 때 전면 실시를 했습니다. 어, 그때 일 차 웨이브 때. 자, 그랬더니, 어, 문화적 충격을 받는 거죠. 아니, 이거 인강인데 비대면은? 그러면은 내가 왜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부분만 원하는 속도로 못 듣지? 이건 뭐야? 어, 그런데다 더더군다나 교수들이 자꾸 간섭을 합니다. 뭐 취향, 어, 뭐 무슨, 어, 내 취향을 저격하는 게 아니라 내 취향을 무시합니다. 이게 라떼 같은 소리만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열심히 들어야지 이런 소리만 한다는 거죠. 또 뭐 출석 체크 한다고 그럽니다. 카메라 켜. 어? 마이크 좀 켜보세요. 아니, 얼마나 그렇습니까? 내 프라이버시를 침범하는 거예요. 난 지금 인강인데 내가 누워서 듣고 싶은데, 내가 운전하면서 듣고 싶은데, 내가 여자친구, 남자친구 만나면서 듣고 싶은데, 내 아이를 지금 목욕시키면서 듣고 싶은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다가 또 이분들이 라떼짓 하는 우리 교수들이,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일단은 표현을 제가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일타 강사도 아니어서 재미도 없습니다.
예. 나를 뭐 친절하게 해주지도 않습니다. 뭐가 중요한지 알려주지도 않아요. 밑줄 그으라는 얘기도 안 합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참, 어, 그, 이, 이, 어, 우리 만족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더더군다나 인강하면은 가장 최신의 정보를 얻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여전히 십 년 지난 강의 안 쓰고 케이스 쓴다고 지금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참 우습죠. 우리가, 어, 강의실에서 강의할 때는 이거 문제 아니었어요. 근데 인강이라고 하는 순간 벌써 심리적으로, 어, 이 인강 세대는 인강으로 돌아간 겁니다. 어, 그, 더더군다나, 어, 내가 학교 못 오니까 내 강의 자료도 못 쓰겠네. 그래서 어, 어, 인터넷, 어, 우리 도서관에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아유, 말이 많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엠비에이 가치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네트워킹인데 네트워킹이 불가능하네. 뭐 해외, 어, 저희 우리 특히 우리 연세대학교 엠비에이는 해외 과정들이 많습니다. 단기 과정들이 하나도 못 가네. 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도대체 내가 등록금을 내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내가 휴강을 해야 되는 거야, 말아야 되는 거야? 근데 재밌게도 휴강하는 사람은 정말 극소수더라고요. 예. 오히려 아주 그냥 뭐 이 품질에 대해서 불만을 많이 제기를 합니다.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 학부는 그래도 참 이게 어떻게 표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트세대인 것 같은데요. 학부는. 학부는 뭐 불만이 있더라도 일단 넘어갔어요. 근데 우리 밀레니얼 세대들 같은 경우에 어, 뭐 엠지 요새 세대들이 다 나의 목소리를 내, 낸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그, 어, 인구학자들이. 그런데 우리 뭐 그 M, 우리 밀레니얼 세대들은 더 크게 목소리를 내더라고요. 예, 항상 불만이고 항상 뭐 부원장 나오라고 그러고 원장 나오라고 그러고 이제 뭐, 예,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 끝에 저희가, 어, 이 학기, 어, 일 학기 후반기부터 이렇게 좀, 어, 우리가 좀 고민 끝에 이런 솔루션을 생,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어, 하는 강의가 도대체 무슨 강의냐? 우리는, 어, 지금 그 연세대학교는 그 줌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줌으로 실시간을 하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강의냐? 이게 비대면이냐? 그런데 보니까 비대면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이 사전에 의하면 비대면이라는 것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대하지 않는다라고 써 있어요. 근데 이게 비대면입니까? 우리 얼굴 보고 있어요. 일 대일로 그것도. 아까 <laughs> 발표하실 때 말씀을 하셨는데 학생과, 어, 우리, 어, 이 교강사님들의 이 바로, 어, 이 거리가 똑같아졌어요. 그죠? 얼굴 확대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비대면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없다. 그 다음에 또 이 줌은 그럼 실시간으로 해요. 그럼 이 강의실에 출석하는 건 안 하는 거예요. 강의실에 출석하는 겁니다. 이게 가상 강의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줌 강의를 정확하게 정의하고 그다음 규칙을 제정하는 것부터 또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어, 좀, 좀 잡아가기 시작했고, 이제 분위기를 잡아가기 시작했고, 또 줌 가상 강의와 실제 강의를 우리가 그, 어, 방역 단계에 따라서 뭐 혼행, 어, 병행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게 실제로 우리 학생들에게 나갔던 그 규칙입니다.
여기서 이제 규칙에서 보면은 어, 우리가 일 학기간 한번 해보니까 효과가 참, 어, 없더라. 그래서 우리가 개선을 해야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부터 시작해야 되느냐? 우리 줌 실시간 강의에 대한, 어, 이 정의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인터넷 강의가 아니다. 그러면 이게 뭐 무슨 강의냐? 다 보다시피 우리가 서로, 서로 얼굴 보면서 눈빛을 보면서 우리가 상호간에 들으면서 하는 것이다. 자, 우리가 그 학습, 어, 이론에 의하면은 굉장히 중요한 세 가지 학습, 어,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나 엠비에이 가장 중요한 학습, 어, 방법인데요. 첫 번째는 콜라보레이션입니다. 협업해서 우리가 학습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피드백, 피드백입니다. 우리가 서로 상호 간의 의견을 케이스에 대해서 들으면서 거기에서 영감을 얻고 또 best practice를 듣습니다. 세 번째는 내가 발표를 하면서 vocalization입니다. 발표를 함으로써 내 마음을 정리를 하고 내 나의 이론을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이 바로 엠비에이의 특징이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줌 실시간 가상 강의실이 그것을 제공을 못하느냐? 제공을 할 수 있다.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규칙을 지켜줘야 된다. 자, 규칙은 어떤 것이냐? 자, 이렇게, 어, 규칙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비디오를 켜야 되고, 필요할 때마다 마이크를 켜야 되고, 어, 뭐 장소는 어디서 해야 되고, 채팅은 어떻게 해야 되고, 기타 등등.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프라이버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저작권 문제가 있으니, 어, 카피하지 마라. 어, 우리 여러분들 동료 학생들을 찍지 마라. 우리는 형사 고발까지 하겠다. 자, 이런 규칙을 저희가 만들어서 배포를 했고요. 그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어, 우리 교수님들께도 우리가, 어, 온라인 오프라인 병행 강의에 대한 유의사항을 우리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 스스로를 믿지 마세요. 네, 이게 참 너무 힘든 얘기입니다. 이게 우리가 특히나 온 오프라인을 동시에 할 때는 아무리 교수님들이 날고 긴다고 하시더라도 우리 인강 세대는 못 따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움을 요청을 하셔라. 도움이 누구냐? 바로 우리 디지털 조교입니다. 디지털 조교들이 옆에서 도와드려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뭐 어떤 기술적인 문제가 있을 때 도와드리고 학생들이 반응을, 어, 보고 빨리 캐치해서 알려드리고, 어, 뭐 이런 얘기들 또 뭐 모니터도 하고요. 목소리가 잘 나오는지 아니면 화면이 제대로 나오는지 이런 것도 이제 모니터를 하고요. 또 우리가 그 뭐, 뭐 마이크를, 어, 전달해서 학생들이 뭐 정확하게 발표를 해서 온 오프라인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다 목소리를 듣게 한다든지요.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또 디지털 조교에 대한 그 가이드라인도 처음 만들었습니다. 또 이렇게 만들어서, 어, 당신, 어, 우리 디지털 조교들의, 어, 임무가 뭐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함으로써 그냥 일단 우리가 디지털 조교 이렇게 하면은 벌써 학생들이 마인드셋이 뭐냐면은 조교들이 아, 그러면 나는 그냥 온 인터넷만 켜드리면 되는구나. 어, 줌만 켜드리면 되는, 마이크 켜드리면 이런 마인드셋으로는 이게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디지털 조교가 실제로 일해야 되는 것들을 우리가, 어, 명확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학생, 학생들의 학습을 돕기 위한 추가 조치를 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디지털 강의 조교도 당연히, 어, 했고요. 근데 물론 몇몇 교수님들은 끝까지, 어, 이렇게 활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네, 이거는 뭐 참 굉장히 힘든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 우리가 교권을 얘기하시는데 참 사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서 그렇지만 뭐 이게, 어, 이 행정을 맡은 부원장으로서는 굉장히 힘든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불만은 여전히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아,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튜터제를 도입을 했어요. 우리가 실시간 할 때는 교수님께 질문을 할 수 있다. 특히나 우리가 회계라든지 재무라든지, 어, 우리 경영과학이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어, 수리적으로 우리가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해가 안 되는데 즉각 즉각 질문할 수가 있는데 일단 질문할 수가 없다. 여기에 대한 불만을 우리가, 어, 이 받아들여서 우리가 박사과정 학생들 위주로 해서 튜터를 뽑아서 튜터들이, 어, 우리가 그 연습 시간을 갖는 것으로 우리가, 어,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또 줌으로 진행이 됐지만 그래도 이게 일 대일 서비스이기 때문에 이런, 어, 튜터를 도입하자마자 우리 학생들의 많은 학습에 대한 지장에 대한 불만들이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그 우리 도서관을 활용을 못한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온라인 자-, 학습, 어, 자원, 어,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이 문제들을 좀 도와줬고요. 그다음에 또 우리가 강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새로운, 어, 시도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렇다면 우리가 인터넷 강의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무조건 인터넷이라고 해서 최신의 정보입니다. 뭐 최신의 정보를 우리가 학생들이 어찌됐건, 어, 어떤 심리적으로 최신의 정보를 원하는데 우리가 그걸 제공하고 있지 못하다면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이번에, 이번 학기에 시험적으로 도입을 한 게 원포인트 경영 세미나라는 과목입니다. 이 과목은 어떤 식이냐면 강의가 위주가 아니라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어, 그 강의 시간에 사십 분만, 어, 이 주제 발표를 하고 나머지 한 시간, 어, 이상을, 어, 직접, 어, 큐 앤 에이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처음에는요, 이거 도입하면서 학생들이 또 줌인데 토론이 필요한 세미나에 도대체 얼마나 올 것인가? 열 명 오나? 근데 거기 동원된 우리 교수님들이 아홉 분이거든요. 뭐 주제 발표하시는 분. 그래서 이게 참 굉장히 고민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완주하는 학생들, 어, 뭐 출석을, 어, 뭐 다 하는 학생들은 우리가 어떤 선물을 주고 뭐 수료증을 주고 뭐 다 얘기했습니다. 놀랍게도 여기에, 어, 학생들이 수강 인원 백팔 명, 참강 인원 십칠 명이었어요. 더더군다나 진행, 점점 진행을 할수록 학생들이 이게 토론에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또 교내에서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어, 우리 그 실습형 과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방역을 철저히 하고, 어, 또 우리가 수강 인원을 좀 늘려서라도 우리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육십 명 단위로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가 굉장히 자랑하는 과목 중에 하나인데 Film and Ad Making이라고 우리가 직접 그 영화 만드는 기법을 우리가 배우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직접 마케팅, 어, 홍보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이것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네트워킹도 우리가 강화를 해야 되는데 네트워킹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 것이 뭐 오리엔테이션 뭐 취소했다가 뭐 학기 중에 다시 했고요. 그다음에 재학생 버디 시스템을 동원해서 일, 이 학년 학생들 같이 짝을 지어줬습니다. 소규모는 괜찮으니까. 일단은 우리 방역 지침에는 오십 인 이하라고 하니까요. 이건 한 열 명 이하니까 한번 해봤습니다. 그다음 우리가 봉사활동으로 우리가 한번 교내에서 진행을 해봤어요. 네, 우리, 어, 연세대학교 신촌 캠퍼스 뒤에는 안산이라는 우리 뭐 자랑할 만한 그런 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어, 청소 한번 봉사활동 한번 해봤더니 또 참여가, 어, 참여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예, 그, 그렇게 그걸 팀별로 하니까 또 방역에도 문제 없고 야외에서 하기, 하니까 문제가 없고요. 학생들의 가장 큰 불만은 우리 특히나 엠비에이 학생들 또 밀레니얼 세대들은 나의 목소리를 들어주는 거예요. 내 취향을 받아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학생회 간담회도 수시로 했고 학생과의 소통도 최초로 저희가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프로그램들을 했겠지만 우리 연세경영전문대학원에서 이번에 이 주 간격을 한 번씩 뉴스 업데이트를 했어요. 네, 그리고 어, 혹시 학생들이 어떤 불, 어, 불평, 불만 사항이 있을 때는 거기에 대해서 해결하는 그런, 어, 내용을 알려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번 가능한 내, 내, 어, 내에서 우리가 한번 해보자라는 것을 우리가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지금까지 어떻게 어떻게, 어, 왔습니다. 예, 진행해 왔는데 이제 이 학기째 끝나가고 있고요. 그래도 우리가 처음에 삼월, 사월, 오월에 너무나 힘들었던 그때를 지나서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이제는 나오는 내용들이, 어, 이제는 뭐, 어, 할만하다. 어, 그래도 편리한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오프라인 클래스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누리고 있다라는 그런, 어, 목소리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예, 물론 거기에 대해서 백 퍼센트 같을 수는 없겠지만 그렇지만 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앞으로의 과제가 무엇일까? 이제는 정말 이번에도 우리가 목격했듯이 정말 disruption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우리가 기존의 교과를 계속 갖고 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뭐 불만이 생겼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원포인트 경영 세미나라는 것은 최신, 어, 어떤 트렌드에 대한 것이었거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더 개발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예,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을, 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려면은 과연 자원이 있는가? 이 상황에 대해서 참, 어, 이거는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일단 네트워킹에 대해서도 우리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소규모 모임을 저희가, 어, 어, 좀 한번 계속 진행을 해봤다, 어, 어, try를 해봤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그 이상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에스엔에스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 연세가 링크드인, 어, 우리 공식 사이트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인스타그램 공식 사이트도 만들고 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가장 큰 걸림돌은 강의 자료의 디지털화를 해야 되는데 우리 저작권상의 전송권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우리 교수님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어, 우리나라 성법에는 뭐 이게, 어, 뭐 형법에는 저작권상 전송법이, 전송법이 교육을 위해서 괜찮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 변호사들을 자문을 우리가 걸쳐서 결론을 내린 것은 국내에서는 뭐 그냥 그렇게 넘어갈지 몰라도 해외에 나가서 해외에 대부분 우리 그 교과서 저작권자들이 있는데 나가면은 우리는 민형사상 소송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어, 대처할 것인가, 이 문제는 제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고요. 우리 개개 교수들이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어, 어, 우리 그 우리 단체와 그다음에 어, 정부와 또 우리 어, 대학교 전체 차원에서 이런 문제를 해결해야 될 그런 큰 과제가 생겼다는 것을 제가 문제 제기를 하면서 어, 이상으로 어, 저희의 그 경험을 어, 이제, 어, 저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또 새로운 시각을 하나 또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학생의 취향을 고려하는 것도 보고, 어, 디지털 조교와 튜터제의 차이점을 명확하게 얘기해 주셨네요. 저희 표현으로는 syntax와 semantic을 다 고려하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전송권까지 고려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도 뭐 저의 뭐 K대학 사례만 얘기를 해야 되는 건데, 학생의 취향 고려라는 문제가 바로 K대학 같은 경우에는 옴부즈맨으로 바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학생들이 두 양쪽을 다 얘기해요. 잘한 쪽과 잘 못한 쪽을. 잘 못한 쪽이야 뭐 있을 수 있는 불만이니까 넘어가고, 잘한 쪽을 제가 관심 있어서 봤더니 professionalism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그 과거에 전달하는 방법과는 전혀 다른 형태의, 간단히 얘기하면 유튜브식의 그 professionalism이 녹아 있을 때 잘했다는 얘기를 많이 하셔, 학생들이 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가 리소스도 저희가 부족해서 공여지책이긴 하지만은 경희대는 사이버의 설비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학기에 한 과목 경우에는 사이버에서 강의를 해도 그게 인정이 됩니다. 근데 그걸 하면 장점이 뭐냐면 선생님은 교안만 작성해서 던지면 돼요. 그다음에 나레이션서부터 시작해서 스토리보드, 편집, 배포까지를 스튜디오에서 다 해줍니다. 따라서 그걸 삼 년간 저희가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중간중간에 달라진 부분도 이게 뭐 스코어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나 갈아 끼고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이제 그런 거를 강력하게 리소스를 권장하는 상황이었고요. 아까 collabora 세 가지 얘기해 주셨는데 저는 collaboration과 vocalization의 의미가 크다고 보는데, 콜라보레이션이라는 표현을 서로 동등한 입장에서의 자기 의견을 제시하는 것 외에도 사실 어떻게 보면 collaborative 로봇처럼, 그러니까 협동 로봇처럼 자기가 완벽하지 않는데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거라고 판단을 하면 굉장히 이 비대면식의 의미가 높아진다고 볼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마치 교수님이 강의 전달을 완벽한 교수님의 지식이 일방적으로 학생들에게 전달되는 거로 약간 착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반대로 강의의 완성은 학생들의 참여에 의해서 완성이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셔야 될 것 같다는 걸 저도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vocalization이요. 예전에 학생들이 학생 선생님들의 강의를 녹음을 많이 했어요. 근데 반대로 그 여러 가지 문제에 봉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선생님은 녹음을 한 적이 많지 않아요. 심지어는 여러 가지 강의 내에서 이상한 발언이 있었다고 얘기하는 거에 선생님이 대안을 해줄 만한 증거가 없었는데 비대면은 장점이 오히려 그겁니다. 그러니까 내, 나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라서 나중에 대면이 되더라도 비대면 방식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오히려 생각하고 있고요. 알엔알처럼 해주신 거 참 고마운데 두 가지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하나가 자기 피드백입니다. 저는 감히 비대면 교육을 하신 선생님들에게 여쭙고 싶은데 비대면으로 강의 녹화한 거를 선생님 직접 모니터 하셨습니까? 묻고 싶습니다. 아마, 아마 그러지 않을 경우가 더 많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어, 선생님에게 그 자기 피드백의 시간을 갖게 하면 너무나도 느끼는 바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어, 저희가 여태까지 얘기 안 하고 있던 게 뭐냐면 해외, 경희대 같은 경우는 해외 유학생이 많은데 한국에 들어오지 못하고 해외의 환경에서 그걸 진행하는 학생이에요. 그러니까 너무나 지금 저희가 제공하고 뭐가 다 국내에 있는데 불행히도 강의실에 오지 못하는 학생이라는 전제가 너무 깔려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저희 같은 경영대만 하더라도 천 명이 넘는 학생이 외국인입니다. 근데 그 중에 상당수가 한국에 못 들어와 있어요. 그럼 시차, 그 다음에 강의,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아, 그 실시간으로 모든 게 되지 않아? 그게 실, 실제적으로 어, 인터넷 속도서부터 시작해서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를 고려하는 형태가 됐으면 하고요. 오히려 엠비에이 특성을 아주 잘 살려서 그 말씀해 주신 민 교수님한테 감사드립니다.